조로사 진희정이 함께 주연을 맡은 드라마 허아요안이 곧 방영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예약자 수는 이미 이백만 명을 돌파했고 화제성 또한 식을 줄 모르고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허아요안 미리 보기 시작합니다. 이 드라마는 속내를 감춘 여 앵커와 속을 알 수 없는 재벌 대표가 서로 사랑하면서도 대립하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추적형 재회 로맨스의 극적인 전개가 더해져 강렬한 몰입감을 예고합니다. 이번에 조로사는 그간의 귀여운 이미지에서 완전히 탈피하여 카리스마 있는 직장 여성으로 변신해 여주인공 쉬엔을 연기합니다. 그녀의 극중 패션 또한 촬영 당시 연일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기도 했습니다. 인기 앵커 쉬엔과 도시 엘리트 션하오밍은 겉으로는 완벽한 부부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서로의 성장 배경과 가치관의 차이로 인해 상대의 삶과 인간관계 속으로 잘 들어가지 못합니다. 겉보기에 모두가 부러워하는 결혼 생활 속에 숨겨진 비밀들이 결국 갈등을 폭발시키고 쉬엔은 션하오밍의 통제에서 벗어나기 위해 단호하게 그를 떠납니다. 그제서야 션하오밍은 자신이 쉬엔을 진심으로 사랑했음을 깨닫고 그녀의 마음을 되찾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됩니다. 이후 마주하게 될 수많은 난관 끝에 두 사람은 다시 재회할 수 있을까요? 남녀 주인공인 쉬엔과 션하오밍은 매우 입체적인 인물들로 두 사람 사이의 사랑과 갈등이 이 드라마의 가장 큰 볼거리라고 합니다. 조로사가 연기하는 쉬엔은 어린 시절의 상처를 간직한 고집센 여성으로 부모와의 관계는 멀어지고 오직 외할머니만이 그녀의 빛이었는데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혼자 힘으로 십 년 이상 버텨온 그녀는 마침내 겉보기에는 화려한 앵커가 됩니다. 결혼을 위해 인간의 심리를 꿰뚫는 능력을 이용해 여러 가지 거짓말을 정교하게 설계했지만 결국 그 모든 게 탄로나는 위기를 맞이하게 되고 그러한 위기 속에서 진정한 자기 자신을 마주하게 되고 개인적 성장과 자아를 찾게 됩니다. 진희정이 연기하는 션하오밍은 원작에서 분량은 적지만 쉬엔의 인생에 중대한 영향을 주는 인물로 그려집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드라마화된 버전에서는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에 더욱 집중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으며 속내가 따로 있는 여앵커와 복잡한 재벌 대표의 조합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고 합니다. 드라마는 쉬엔과 션하오밍의 완벽해 보이는 부부 생활이 사실은 비밀과 거짓말로 가득 차 있다는 데서 출발합니다. 서로에게 솔직하지 못한 것이 관계 파탄의 시작이었고 결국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쉬엔이 단호히 떠난 후에야 션하오밍은 자신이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했음을 깨닫고 이른바 추적형 재회 로맨스에 돌입하는데요. 영원히 질리지 않는 소재 파국 후 재결합이 이 작품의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 중 하나라고 합니다.
비록 방영 전이지만 촬영 기간 중 조로사의 스타일이 화제가 되었고 공개된 촬영 사진만으로도 그녀가 연기한 쉬엔의 스타일은 다양하면서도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수트부터 순수하면서도 섹시한 스타일, 귀엽고 화려한 코디까지 조로사는 어떤 스타일이든 완벽히 소화했습니다. 약 삼 개월간 공개된 룩만 칠십 벌에 달하며 동일 스타일의 셔츠는 이미 칠천 벌 이상 팔렸다고 합니다. 조로사의 제품 판매 영향력은 실로 놀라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매체에서는 허아요안 방영이 시작되면 그녀의 다양한 룩은 여성 시청자들에게 교과서가 될 것이며 이 드라마는 역대급 패션 드라마로 평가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기사를 내기도 했습니다. 칠십 벌의 다양한 스타일 중에서도 눈길을 끈 것은 청순한 여고생 룩인데요. 그녀는 길게 늘어뜨린 머리를 어깨 길이의 중단발로 잘라 단정한 이미지를 강조했고 밝은 갈색 머리도 자연스러운 검은색 머리로 되돌려 청순함을 더했습니다. 누가 봐도 여고생이라 해도 믿을 정도의 모습에 팬들은 깜짝 놀라며 환호했다고요. 극중 쉬엔이라는 캐릭터가 보여주는 다양한 스타일은 인터넷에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이에 따라 캐릭터에 대한 관심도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현재 웨이보 내 쉬엔 관련 해시태그는 열람수 십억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허아요안은 방영 전부터 이미 대박이 예상되는 드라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시청자들을 찾아올 조로사 진위정의 허아요안을 짧게 한번 미리 보기 해보았습니다.